야, 제가 더 많아 보이는데 저희가? 가서 방해하자. 그치 그치 그치. 안돼! 아! 어우, 애들 많은 것 봐. 오. 오, 이 친구 잘 가네. 오, 빨라 빨라. 재밌는 맵이 안 나와. 애들 떨어뜨릴 수 있는 게 재밌는데. 안돼! 아, 들어갔어야 했는데 저거. 와, 사람 많은 것 봐. 아, 비켜 제발. 아, 진짜 뭐야, 검은색 소세지. 일어나, 정신 차려! 들어가자!
오, 맵 좋아. <laughs> 아하, 아깝다. 오, 야, 눈 굴러오는 것 봐. 오호. 야, 정신 차려! 그치. 감자찌기, 감자찌기. <laughs> 오! <laughs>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떨어뜨려야 돼. 오, 오. 요 친구? 안 돼. 끝나겠다. 어? <laughs> 안 돼. 돌아가. <laughs> 떨어졌어. 아, 불쌍해. 와, 많이 떨어졌네, 애들. 와, 바닥 떨어져요. 또 손에 땀 나겠네. 오! 안 돼! 우와. 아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오. 와! 아! 나이스! 야, 이쪽으로 하자! <laughs> 안 돼! 아.
뭐야? 아! 하! 하! 안녕? 아, 이제 슬슬 버텨야 되는데. 어, 일로 멀리 가야겠다, 일로. 와, 떨어지자, 여기. 일로 가고, 일로 와서 이쪽 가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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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먼저 가야 돼. 먼저 가야 돼. 일로 가. 그... 갔다가 되돌아가. <laughs> 그치? 어, 뭐야, 얘. 야, 잡지 마! 오! 야, 제가 더 많아 보이는데, 저희가? 가서 방해하자. 그치, 그치, 그치. 안 돼! 아!